아, 이리 좀 와보라고, 아가씨.
제게 무슨 볼일이시죠, 김기태 요원님?
<laughs> 아이, 그렇게 경계할 거 없어. 너한테 아주 좋은 이야기를 가지고 왔다고. 일단 이것부터 받아둬. 승급 심사용 공문과 limiter 해제 도구야.
네? 승급 심사?
<laughs> 그래. 승급 심사는 어느 정도 공적을 세운 클로저 요원이 받을 수 있는 위상력 limiter 해제 심사야. 심사에 통과한 클로저는 limiter가 해제되어서 더 강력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고. 물론 유니온에 소속된 클로저 요원만 받을 수 있는 심사야. <laughs> 내가 아가씨를 위해 특별히 가져온 거라고. 나의 A급 연줄을 이용해서 말이야.
즉, 이건 불법적인 물건이라는 뜻이군요.
너무 깐깐하게 굴지 말라고. 너희 벌처스가 불법적인 일을 하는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잖아. 어쨌든 아무리 아가씨라고 해도 클로저가 아닌 이상은 받을 수 없는 심사야. 하지만 이 김기태님이 손을 좀 썼지. 1차 승급의 심사관한테 뇌물을 먹여서 심사를 위한 공문과 limiter 해제용 기구를 얻어왔어. <laughs> 1차 승급의 심사관은 아주 쉽게 넘어오더군. S급 심사의 심사관과는 다르게 말이야. 아무튼 그렇게 됐으니 심사 잘 받고 꼭 승급을 하도록 해. 이게 다 내 덕분이라는 거 잊지 말고. 자, 여기 공문이 있으니 너희 감시관에게 갖다 줘. 그리고 열심히 승급 심사를 받는 거야.
당신에게 빚을 지고 싶진 않지만 강해질 수 있는 기회라니 흥미가 생기는군요. 한번 감시관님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죠.
아, 어서 와요. 음? 그 손에 들고 있는 건 설마? <laughs> 그래요. 승급 심사용 공문과 limiter 해제용 기구군요. 내가 특별히 김기태 요원에게 부탁했어요. 손을 써서 공문과 기구를 가져와 달라고 말이에요. 이 두 개가 없으면 당신의 위상력 limiter를 해제할 수 없거든요.
limiter를 해제하면 제 몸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보다 더 강해지게 되겠죠. 새로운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되니까요. 선택할 수 있는 전법의 폭이 넓어지겠죠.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거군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네요.
<laughs> 당신은 더 강해지지 않으면 안 돼요. 사장님께서 기대가 대단하시니 말이에요.
기대에는 최선을 다해 부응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 뭘 하면 되는 건가요?
일단 limiter 해제용 기구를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부여된 심사 과제를 모두 클리어해야 해요. 그리고 그 심사 과제가 적혀 있는 게 이 디지털 공문이죠. 하지만 암호화가 되어 있어서 나는 봐도 모르겠네요. 뻐꾸기의 기능을 이용하면 암호화된 공문 내용을 해독해낼 수 있을 거예요. 미리 트레이너 씨한테 연락을 해두죠. 당신은 이 길로 그분을 찾아가 주세요. 가서 심사 내용을 확인하고 본격적인 심사를 시작하는 거예요.
통신 시작. 홍시영 감시관에게 얘기를 들었다. 승급심사와 관련된 디지털 공문을 뻐꾸기 안에 입력하도록. 암호화된 공문을 해독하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잠시 그 자리에서 대기하도록. 그나저나 얄궂은 일이군. 사장님의 따님인 너라면 이런 루트가 아니더라도 승급심사를 받을 수 있었을 거야. 네가 정규 클로저의 길을 걸었다면 말이다.
저도 정규 클로저의 길에는 관심이 있었죠. 하지만 아버님께서는 저를 곁에 두고 싶어 하셨어요. 클로저가 아닌 이상 이런 식으로밖에는 승급 심사를 받지 못하겠죠.
마치 후회하는 것 같은 말투로군.
<laughs> 그렇게 들렸나요? 걱정 마세요. 후회하는 게 아니니까. 후회는 지금 손에 들어온 기회를 놓쳤을 때 하게 되겠죠. 그러니 어서 승급 심사의 방법을 가르쳐주세요, 대장님.
그러지. 네가 강해진다면 우리 팀으로서도 나쁠 게 없다. 마침 공문의 해독도 완료된 모양이군. 내용을 전달할 테니 잘 듣도록. 공문의 해독이 완료됐군. 첫 번째 심사 과제를 전달해주겠다. 첫 번째 심사 과제는 통상작전 수행 능력 평가다. 말은 거창하지만 그리 어려운 과제는 아니지. 평소에 네가 작전을 수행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된다. 그러면 네 작전 활동의 모습이 네가 가진 위상 장비의 메모리 칩에 저장될 것이다. 모든 심사 과제를 클리어한 뒤 그 메모리 칩을 limiter 해제용 기구에 입력시키면 승급은 완료된다. 그러면 이대로 나가서 첫 번째 승급 심사의 과제를 클리어하고 돌아오도록 해라.
간단한 내용이군요. 다녀오겠어요. 금방 끝내고 돌아오죠.
첫 번째 심사에 통과했군. 이 정도 과제만 클리어해도 승급을 허가해주다니. 이러니 클로저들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그래도 과제는 점점 어려워질 거다. 방심하지는 말도록. 그럼 곧바로 다음 과제 내용을 전달해주겠다. 다음 심사 과제를 전달해주겠다. 이번 심사 과제는 재료 수집 능력에 관한 평가로군. 이것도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다. 본래 처리부대는 기본적인 보호구품을 제외하면 나머지는 모두 작전 지역에서 직접 조달하는 것으로 돼 있다. 그러니 이 정도는 쉽게 클리어해주지 않으면 곤란하다. 방법은 묻지 않을 테니 무슨 수를 써서라도 지정해준 재료들을 수집해오도록 해라. 지정해준 재료들을 모두 입수한 모양이군. 이걸로 승급심사의 두 번째 과제도 끝났다. 너무 간단한 과제들 뿐이로군. 하지만 이제부터 제시될 과제는 지금까지처럼 쉽게 클리어할 수 없을 거다. 각오를 한 상태에서 다음 과제 내용을 전달받도록. 이번 과제는 그나마 좀 어려운 편이로군. 기본적으로는 작전 지역을 클리어하는 내용이지만 첫 번째 심사 때와는 다른 점이 한 가지 있다. 바로 시간 제한이 있다는 점이지. 제한된 시간 이내에 작전 지역을 클리어해야만 심사에 통과할 수 있다. 이 점 주의하도록. 이제야 좀 과제다운 과제가 나왔군. 하지만 이 정도 과제도 통과하지 못한다면 승급 이전에 처리부대의 대원이 될 자격조차 없다. 처리부대 늑대개 팀의 얼굴에 먹칠하는 일을 없게 해라. 무슨 뜻인지 알겠나? 그럼 이 길로 출동해서 지정해준 작전 지역을 제한 시간 이내에 지정된 랭크 이상으로 클리어하고 돌아오도록.
승급 심사의 세 번째 과제까지 통과했나 보지. <laughs> 과연 대단한 아가씨로군. 좋아, 이제 남은 과제는 하나뿐이야. 마지막 과제는 이 김기태님이 직접 전달해주지. 이리 가까이 와서 잘 들으라고. <laughs> 아무래도 너희의 대장이 꽤나 바쁜 모양이더군. 그러니 이번에는 특별히 이 A급 요원 김기태님이 너희에게 직접 승급 심사의 마지막 과제를 전달해주지. 마지막 과제는 격전지 공략이야. 지금 강력한 차원종이 나와서 난리가 난 신논현역을 정리하고 오라고. <laughs> 정말 쉬운 과제잖아. 후딱 가서 처리하고 오라고.
좋아요. 금방 끝내고 돌아오죠. 하이드, 그럼 출발하죠.
네, 아가씨.
잠깐. 뭐야, 그 남자는. 날 놔두고 그런 남자를 데리고 다니다니.
요원님, 저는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착각하게 놔두세요, 하이드. 그러는 편이 더 재미있을 것 같으니. 자, 그럼 같이 나가봐요. 새로운 힘을 거머쥐러.
승급 심사의 과제들을 모두 클리어했군. 이걸로 너의 1차 위상력 limiter가 해제됐다. 새로운 스킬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됐을 테니 차후에 시험해보도록.
그러죠. 얼마나 더 강해졌을지 기대가 되네요.
그런데 방금 전에 김기태 요원이 질문을 해왔다. 너와 네가 데리고 있는 그 남자가 연인 사이인지 확인을 해달라고 하더군.
그래서요? 어떻게 대답하셨죠?
그렇지 않다고 답했다.
그랬군요. 좀 아쉽네요. 더 분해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혹시나 해서 묻는 건데, 바이올렛. 정말로 너와 그 남자 아무 관계도 아닌 건가?
왜 그런 걸 물어보시는 거죠, 대장님? 제가 하이드와 그런 관계라면 뭔가 곤란해지기라도 하시는 건가요?
물론 곤란해진다. 쓸데없는 연애 감정은 작전에 지장을 줄 뿐이니까.
그런 의미에서 하신 말씀이군요. 걱정하실 건 없어요. 저랑 하이드는 그런 관계가 아니니까.
그렇다면 다행이군. 아무튼 이것으로 승급 심사는 모두 종료됐다. 다른 일이 생기면 또 연락하지. 통신 종료.